정작 지금이 가장 진로에 대해서 치열하게 고민하고 역동적으로 움직여야 하는 시기인 것이거든요. 저희가 이번에 겨울방학 때 진행하게 될 프로그램은 저희가 항상 진행하고 있는 드림그라운드라는 프로그램의 윈터 시즌입니다. 그래서 겨울방학을 보내는 청소년들이 이제 본인의 꿈에 대해서 조금 더 나아가고 고민할 수 있는, 그리고 또 그에 대해서 역동적인 액션들을 함께 취해볼 수 있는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프로그램 자체는 매주 토요일마다 정기 모임을 갖게 되고, 또 이 외에도 저희가 준비하고 있는 또 타임드림 하면은 컨텐츠가 또 좋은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엑스트라 컨텐츠들을 많이 준비해 놓을 예정입니다. 또 이런 것들을 자유롭게 즐길 수 있는 것과 더불어서 윈터 시즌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하면은 개인 맞춤 프로그램이 설계가 된다는 점, 그래서 본인의 진로 희망뿐 아니라 그냥 궁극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꿈에 대해서 여러 가지 역동적인 액션들과 또 다양하게 서로 나눠보기도 하고 체험해보기도 하고 또 깊게 고민해보기도 하는 그런 프로그램이라고 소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사실 꿈을 물어보면 대부분 직업을 떠올리기 마련입니다. 그래서 예를 들면은 꿈을 물어봤을 때 저는 의사예요, 유튜버요, 선생님이에요 이렇게 대답을 하게 되는데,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사실 꿈에 대해서 본인만의 정의를 얻어갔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단순히 직업이 아니라 어떤 동사형 목표가 돼도 좋고, 아니면 궁극적인 자신의 삶의 자세가 돼도 좋고, 사실 큰 틀로 소개를 하자면 꿈에 대한 본인만의 정의를 얻고 그걸로 또 여러 가지 액션들을 취해보고 그걸 경험으로써 삼는 것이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얻어갈 수 있는 가장 큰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 이제 참여했던 청소년들의 반응을 보면은 대부분 저희가 2017년부터 이제 2020년에 진행을 앞두고 있는데 대부분 만족도는 95%에서 100%까지 나왔던 것 같습니다. 사실 이 프로그램에 처음 참여할 때 학부모님들이나 학생들이나 우려의 목소리가 가장 컸던 것 같아요. 이제 겨울방학 이 중요한 시기에 학업에만 <laughs> 매진해도 모자랄 판에 무슨 고민하고 움직이고 이럴 때냐. 근데 이제 정작 지금이 가장 진로에 대해서 치열하게 고민하고 역동적으로 움직여야 하는 시기인 것이거든요. 그래서 학생들이나 학부모들이나 이제 우려를 반신반의하면서 왔다가 정말 이 시기 아니었으면 못했을 뻔했다라는 반응들, 정말 값진 경험이었다, 아니면은 정말 이렇게 자신이 이 평생 동안 이렇게 고민하고 움직여볼 수 있는 때가 없었을 뻔했다라는 반응들이 주를 이뤘던 것 같고요. 또 그렇게 낭만만 외치는 프로그램이 아니에요. 그래서 여기에서 또 대학 입학에 대해 공부하신 분들도 있고, 또 여러 가지 진로와 관련된 행동들, 또 여러 분야에서 활동하고 있는 이제 멘토라고 선생님이라고 불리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아마도 모두들 그냥 이상적으로 나는 꿈을 꾸다 왔어 라기보다는 정말 내가 이 현실에서 이런 꿈을 꿀 수 있게 됐어 라는 반응들이 가장 큰 반응이었지 않았나. 그리고 앞으로 2020년에 함께할 친구들도 이런 반응을 얻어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